이천이십사 년 추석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자비로 사랑하는 우리 가족 식구들을 돌봐주셔서 감사하옵나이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켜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하옵나이다. 가난했던 시절, 사고로 고통스러웠던 시절, 각종 질병과 여러 가지 고통 속에 있는 시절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가족 식구들도 있나이다. 하나님, 지나간 과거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듯이 현재의 고난도 이겨내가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미래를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추석에 같이 나눌 말씀은 사명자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은 구약의 인물들 중에서 크게 주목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죠? 스룹바벨 뭐 그렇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정말 대단한 신앙인입니다. 스룹바벨은 왕의 손자이고요. 그리고 다윗의 계보를 잇는 그리스도의 직계조상이기도 합니다. 자, 스룹바벨이 살아갈 때는 포로 생활을 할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그래서 그것은 완전 절망의 시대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불과 이십 년도 되지 않아서 결, 우리는 거의 상당수가 절망했습니다. 어, 해방은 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상당수의 국민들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삼십육 년 만에 대한민국은 해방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이스라엘은 무려 칠십 년 만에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우리의 딱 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생겼습니다. 당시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황제가 바벨론을 패퇴시키고 그 고대 근동 패권을 장악하게 된 겁니다. 즉 바벨론이 패배하고 새로운 페르시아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페르시아가 훨씬 더 위대한 것은 더 이 나라가 더 유명해집니다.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이죠. 이 페르시아가 온건화 정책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죠. 온건화 정책을 쓰면서 어떻게 하느냐면 포로로 잡혀왔던 사람들은 자기 고향에 가서 살아도 좋다라고 하는 포고령을 내리게 됩니다. 스룹바벨은 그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유대인 포로들을 데리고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총독으로 황제, 황제에 의해서 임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포로 귀환은 정말 대단히 대단히 어려운 것입니다. 이때 돌아온 사람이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입니다. 정말 정말 힘든 일입니다. 열 명만 데리고 해외 선교 열흘 갔다 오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런데 이 많은 사람을 이끌고 한 달 이상 걸어서 이들을 데리고 다시 이 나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간다는 것. 이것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하듯이 제이의 출애굽으로 굉장히 어려운 정말 놀라운 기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을 성공시켰고 이것을 이 나라의 백성을 통치한 사람이 총독 스룹바벨입니다. 자, 스룹바벨 앞에서 이런 명령이 내려옵니다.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해야 그들은 하나님에 관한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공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뭘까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들은 난민과 같이 이 땅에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 뭐 공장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새롭게 시작을 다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가난했습니다. 그리고 방해받는 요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먼저 살고 있는 선주민이 있었습니다. 먼저. 지금 왜 이스라엘 땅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먼저 살았던 것처럼 여기도 먼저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마찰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마리아인들이었고 이 사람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이 훼방을 놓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외국에서 반대를 했습니다. 굉장히 참 고통스러운 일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어, 사드라고 하는 그 뭐 핵, 핵무기를 이렇게 격추시키는 요격 미사일 있잖아요. 그거 할 때 중국이 반대하면서 중국이 우리나라에 관한 그 뭐 롯데라든가 많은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피해를 주었죠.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성전을 짓게 되면 자기네게, 자기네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자, 내부적으로는 가난하고 힘들어서 반대되고요. 그리고 선주민들은 반대하고 이웃 나라도 반대하고 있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래서 십사 년 동안이나 성전 재건이 준비되었, 저, 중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욕을 잃었고, 물론 스룹바벨 역시도 의욕을 잃고 낙심하고 말았습니다. 사명이 크면 클수록 넘어야 할 산도 큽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자, 선지자가 외친 말입니다. 이것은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예, 개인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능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룹바벨이 만약에 성공했다면 스룹바벨은 영웅이 됐거나 교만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 아니었을 것입니다. 스룹바벨은 재능이 있는 사람이었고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나의 영, 즉 성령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룹바벨 앞에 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야가 되리라. 큰 산, 예, 시련과 고통, 역경, 이 역경이라고 하는 거대한 산, 거대한 파도는 스룹바벨 앞에서 평야가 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평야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고 우리들의 인생을 예수님이 평야가 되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사명을 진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결국 스룹바벨은 힘차게 이 말씀을 의지하고 결국 이 말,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힘써 성전 건축을 백성들과 함께 하였고, 그래서 결국 사 년 만에, 즉 오백십육 년에 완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단된 지 십육 년이 지난 이후, 그리고, 어, 다시 사 년 만에 이것을 완성하게 됩니다. 성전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단히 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둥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과 성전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경전이고, 그리고 성전은 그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강림하시고 하나님이 이곳에 임재하시며 그들의 예배를 들어주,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내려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올라가서 만나는 이 만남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사명자 스룹바벨, 너무너무 힘든 일들을 완성했던 사람, 정말 어려운 사명이 스룹바벨 앞에 있었습니다. 백성을 귀환시켰고 성전을 건축했고 그리고 예배를 회복시켰습니다. 백성을 잘 또 통치하였습니다. 성전에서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스룹바벨은 그곳에 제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회복시켰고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다 복원시켰습니다. 예배를 회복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사탄의 도전, 반대, 역경, 사탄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시련과 역경이 오지만 거대한 산이 방해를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스룹바벨은 이 모든 것을 완수하였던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식구들을 저 천국으로 귀환시킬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전을 새로 짓는 것처럼 우리들도 깨끗하게 살아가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감으로 우리들은 저 천국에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스룹바벨처럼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 볼까요? 그래서 우리 고향 땅, 영원한 고향의 땅, 저 천국에 함께 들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해달라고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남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